원이 있는데 그 중심이 이, 일이고 반지름이 일이란 말이야.
네.
근데 그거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뭐 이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뭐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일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다라는 거는 어떻게 이동했다? 이만큼 길이가 같으면은 또 그만큼 길이 똑같이 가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가 길이가 똑같으면 되겠지? 중심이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동을 했겠네, 여기로. 여기로 이동을 했겠네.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반지름은 똑같겠지. 반지름은 똑같겠지. 일이, 일이겠지?
네.
그러면 이 중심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거지. 지금 말한 대로 어떻게 하면 된다? 이 두 점과 이 점 사이의 관계는 무슨 관계다?
대칭이요.
대칭인데 일 대일로 내분점 중점하고 똑같다?
네.
중점이다. 따라서 중점의 원리로 이용을 해보자. 중점 마이너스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이분의 뭐 더하기 뭐?
이분의 a 더하기 이요.
이. 또 중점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y좌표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b 더하기 일이다.
이분의 b 더하기 일이요.
따라서 이거 계산 머릿속으로 한번 해볼까?
네, 잘할 수 있어요.
a는
마이너스 사요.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삼이요.
음 이렇게 나오네.
네.
중심 구했네. 그럼 그 도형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원의 중심이잖아, 이게 에이비가.
네.
그러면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네. 반지름은
반지름은 이, 일이요.
음, 변함이 없다. 이게 답이겠다. 이렇게 다.
어, 네.